자, 어서도 오시고. 네.
태웅님 10개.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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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형님 CC 유상철 금카 받으시나요?
어? 당연하죠, 형님. 이거 유상철 형님 금카드는 형님 원하셔가지고. 와! 잠깐만, 너무 큰데 이거? 이거 옛날에 스타일 성공시켰잖아.
형님 상철 6카랑 차두리 캡 7카가 제물로 히히으.
아, 차두리 형님도 재물이 있어요? 아, 그래, 차두리 형님이 강화 터뜨려야 되는데. 차두리 형님 있거든요, 여러분들. 잠깐 피파예요 지금. 내가 봤을 때 두리 형은 두리 형이 터뜨려야 될 것 같아. 제물 좀 마시겠습니다 지금. 제가 성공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형님 느낌대로 그냥 붙여주십시오.
느낌대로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형님. 이거 지금 엄청 큰 거거든요.
터트려야 되는 거야? 붙여야 되는 거야?
터뜨려야 돼. 붙이면 오히려 좋아요.
아, 붙여도 좋은 거야?
네.
나름 금손이야. 언제 누르면 되지?
지금 하면 돼, 지금.
그냥 내가 하고 싶을 때 하면 되는 건가?
그죠, 그죠, 그죠. 다음 누르고 이제 강화 실행을 하면 된다.
오케이, 바로 갑니다. 3, 2, 1,
고! 잠깐만, 이러고 만약에 성공하면 주면 이거 진짜 까!
고! 죄송.
나이스! 형 금손인데 진짜? 잠깐만, 형 뭐야 이거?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마빡 이거 어떻게? 아이고,
잠깐만, 일단 공격수 해놓고 아직 기회가 많기 때문에 잠시만요. 원래는 이게 메인이거든요. 유상철님 메인인데
유상철 저기 붙었어야 되지? 그러니까 차두리 선수가 떨어지고. 아, 이게 왜 이렇게 된 거지?
형이 약간 금손이네, 내가 봤을 때.
아, 나 진짜 근데 금손이 내가 운이 되게 좋아.
형한테 강화 맡길 거랬다 차라리.
아, 근데 이게 붙을 줄 몰랐네. 터질 줄 알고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왔는데 좆됐네 이거. 아,
아니 왜냐면 내가 앞에 재물을 바쳤거든. 그 다음에 이제 형이 뭔가 누르면 좋을 것 같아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상해졌네 갑자기. <laughs> 다 붙이면 되는 거잖아 그냥.
이제 시작이에요 질문.
어?
그건 인정. 살짝 무서운데 지금 좀 많이 큰 강화라서. 잠깐만, 요거까지 제가 재물을 바친 다음에 형님. 좋습니다. 이복 좋아요. 이제 가야 됩니다 형.
편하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편하게.
아, 그 주인분이 편하게 하라 했으니까. 가자 차두리 형님, 갑시다.
아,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아,
갑시다 형님. 핫.
진짜 형 뭐야?
아, 씨발 뭐야 왜 이래. 잠시만. 씨발 무서운데 나 뭐야 이거 왜 이래, 무슨 일이야 이거. 씨발 몰카 아니야 이거 뭐야. 아니 왜 이래요. 잠깐만요.
아, 주인분 잠깐만요. 이거 강화장소 아닌데 이거?
뭐야 이번 연도는 여기다 다 썼다. 아, 나 좆됐다 이번 연도. 아,
만약에 이거 3개 붙잖아? 형 진짜 말도 안 된 거야. 설마. 에이 진짜 우리 형 이것도 붙으면 말이 안 돼 진짜.
아, 이거는 진짜 터진다고 생각하고 진짜 가벼운 마음으로 가겠습니다 이거. 3, 2, 1, Let's go. 아, 이거는 근데 아, 세 개는 오바지. 아, 세 개는 오바.
아이, 말이 안 돼 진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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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말이 안 돼. 아, 그렇지. 아, 이게 맞다니까 원래.
봐봐. 아, 맞아 맞아. 아, 어우, 이것까지도 붙었으면 어우 심장 터졌어요. 안돼 안돼.
오히려 좋아요 지금. 재물 아주 기가 막혔습니다 지금. 마지막 부탁드립니다 두리 형. 아, 나 뭔가 3번 나오면 좋을 것 같아.
마지막 3분 남은 베스트인데 이거?
깨지고. 골! 뭐야?
형 진짜 금손인데?
왜 이래? 이거 무서워! 아빠가 이거 왜 이래? 이거 내 손 아니야!
진짜 지금 개이득인데요? 돈을 많이 벌었어.
세 개가 붙었는데 이거 뭐야?
금가 6번 중 어떻게 3번을 붙이냐.
이거
어떻게 할까요, 주인분? 아니면 차두리 형님 국화를 갈까요, 주인분? 아, 너무 변수인데 이거 지금. 오케이, 알겠습니다, 주인분. 근데 우리는 강화가 있기 때문에.
예의 있게 갑니다. 모자와 안경 벗고.
뜨면 레전드긴 해, 형 진짜. 말이 안 될 확률로 레전드긴 해. 진짜 형 강화의 신이 되는 거야.
아 진짜? 3, 2, 1, Let's go!
자, 이거 국가 만약에 붙으면 말이 안 되는데 가자. 아! 어우, 역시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 오케이.
메인 있잖아 형. 그래서 메인은 이제 두리 형이 하는 게 낫다.
아 씨발 나한테 그래요 아빠가!
아, 그러면 누가 할까요? 내가 봤을 때 근데 두리 형이 맞아 오늘은. 이 손이 말이 안 된다니까 진짜.
이제 제가 가나요?
감 좋은 분 두리 형 가자. 형의 손이 지금 오늘 사기야.
그래요? 제가 가겠습니다!
가자! 붙으면 오늘 레전드 방송이야 진짜 이거.
오케이. 자, 모자 벗고 안경 벗고 유상철 감독님 예의 차리면서. 아 잠깐만, 나 근데 마파 차두리만 누르라면서 왜 자꾸 나한테 이런 시련을
네. 아니 형, 이 손이 사기였어. 두리 형 보여줘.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자, 과연 우리 두리 형님 지금 현재 차두리 형님 2방 붙었습니다. 그리고 유상철 감독 캡도 붙였습니다. 총 3장 붙었어요 지금까지 재물을. 만약에 이거까지 붙이면 한 개장 4장을 성공시키는 거예요.
가면 되나요 마빡씨?
네.
가겠습니다!
고! 가자! 제발! 한 번만 끝까지! 자! 아, 두리 형이 넘어지면서 괜찮아요? 아, 앞에 너무 붙어가지고 이게 재물이 너무 붙었어요. 근데 죄송합니다.
아니 이게 왜 이래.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왜.
아니 여러분 말이 안 됐다니까 진짜. 그 두 번 <laughs> 왜 갑자기.
아 이거 맞아 아빠? 어떻게 죄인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아빠가.
아니 고생 많으셨다고 채팅 쳐가지고.
아
요거 당첨되신 분이야. 뭐 당첨됐냐? FC 충전할 때 당첨되신 분. 보이죠 여러분들? 이게 얼마인지 알아?
얼마야 이거?
100만원.
어?
100만원이 당첨되신 분이 왔어요.
100만 원이?
100만원이 당첨되신 분이 와가지고 제가 한번 요거 좀 오픈할 예정입니다. FC YouTube 보신 분들 궁금할 수 있겠지만 이제 감컴퍼니 두리 형님입니다. 이 형님이 이제 금손이에요. 금손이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100만 원 당첨하는 확률은 어느 정도 돼?
거의 안 되죠. 아까 형 강화왕보다 더 낮아.
아 진짜? 너무 싸발적인데?
23개 사겠습니다 형님. 100만원 현질한 그 금액이기 때문에 오늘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치.
이게 이 1, 2, 3 이 세 장 중에 하나 떠야 돼. 아, 왜 3개?
위에 3개 하나 뽑아봐.
둘이 보여줘.
이 3개 중에 하나 나오면 좋다는 거지?
이 세 개 중에 하나 떠야 돼. 세 개 중에 하나.
자 바로 가볼게요. 아 보여줘봐봐.
Top 3 하나 떠야 돼.
네가 한번 보여줘봐.
가자! 아, 진짜 큰일 났다.
아 이거 왜 이래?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아, 위에 거 세 개 안 뜨면 안 돼. 둘이 한번 보여줘.
내 손을 믿는다. 가자! 나!
아, 와 진짜 큰일 났는데 여러분들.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와?
4개 남았어. 4개. 4개 안에 떠야 돼. 4개 안에 안 뜨면 큰일 난다 여러분들 진짜 이거.
개빡센데?
두리 형이 오늘 약간 금손이기 때문에 하나만 떠야 돼. 하나. 하나만 뜨면 이득이야. 무조건 이득이야. 위에 3개 중에.
바로 갑니다. 3, 2, 1! Let's go!
제발 진짜 하나만. 셋! 마지막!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잠깐만. 아, 12개 나온 게 의미가 없어졌어 지금. 이게 무조건 저 위에 게 떠야 되거든.
아, 이거 좀 빡센데?
아, 200배로 이거 지금 잠깐만 리턴해서. 근데 아, 파이코 형님 내가 이거 할게. 형 이거 가자.
이거 눌러?
어, 한 장씩. 아, 너무 변수인데 이거. 근데 갑자기 여기서 프랑스?
나와준다며.
프랑스 오른쪽 윙! 아, 안되겠다. 이거 마지막 쇼부 봐야겠다. 4장 한 번에.
가자, 아빠 보여줘.
여러분 쇼부 볼게요. 왜냐면 이거 내가 봐서 한 장씩 가면 우리 주인분이 대박이 또 안 뜰 수 있기 때문에 4장 한 번에! 시즌만 보자. FA인데? 아, 잠깐만. FA? 잠깐만, FA에 비싼 선수가 있나? 롤이 좀 비싼데 너무 위기인데 이거? 빠구리 뜨면 좋은데 레반도 있네. 어? 둥근데 여러분들? 잠깐만! 120? 120, 120, 120?
어? 아, 머리.
아, 머리 누가 봐도 발로텔리 머리 같은데? 아, 누가 봐도 FL 발로텔리 같은데 머리가? 아닌가? 어? 어? 누구세요? 어, 2조! 어! 잠깐만, 제발! 2조 4천원! 이득 봤어, 이득 봤어. 아, 지금 이득 봤어! 이걸 살린다고? 밤바?
미쳤는데?
이래서 한 방에 까는 거야, 한 방에. 밑에 봐봐. 1,000원짜리 팩이라니까, 원래.
미쳤는데? 와, 이걸?
그러니까 하드워크라도 떠야 이 정도 금액이 뜨는데, 아니, 진짜 이거 롤파 뭐야?
미쳤는데?
332배. 이거 솔직히 진짜 나이스 아닌가? 마일리지 안 쓰고 뭐가 안 떴으면 진짜 120배도 안 떴던 거네. 와, 마지막 FA 살렸다 진짜. 내가 형 거 본게 피파 현질해준 적 있나?
나 없어. 나 근데 피파를 난 한참 하진 않았어.
아, 아예 안 했었구나. 가스키님이랑 내가 한번 피파 하려고 하거든. 근데 형도 와가지고 형도 내가 봤을 때 형 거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때 무조건 난 TOTY 이후로 할 거거든. TOTY 나오면 그거 한번 생각해봐야겠다. 이게 왜 그러면 형이 금손이야 지금.
초심자의 행운 아니야 그냥?
그게 지금 보이는 것 같아.
다음에 만날 땐 초심자가 아니잖아. 한 번 썼으니까. 근데.
아, 근데 그건 또 맞네. 다음에 만나면 내가 봤을 때 진짜 똥손 내는 거 아니야?
네가 나 경멸의 눈빛으로 쳐다보는 거 아니야? 저번에는 존나 잘 떴는데 벌어지네 이러면서. 어?